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도 아들하고 주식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들 뭐 궁금한 거 있나?
아, 네.
어, 어.
주식 투자에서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어, 이 주식 투자 이거 성공의 관건은 평정심에 달렸어. 어떻게 내가 멘탈 관리를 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니까. 주식 공부하고 맨날 차트 백날 보고 뭐 보조지표 뭐 어떻게 어 뭐 퍼밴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재무제표 아무 소용없어. 멘탈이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니까. 기술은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아. 나머지는 내가 어떻게 주식시장을 대하느냐에 달린 거야. 철학에 달렸다 소리야. 그 중에서 철학 중에서도 어, 마음의 평정심, 내가 어떻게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야. 주식시장은 뭐라 그랬어? 이게, 이게 푸르둥둥한 괴물이라 그랬잖아. 괴물. 이게, 이게 살아있는 생명체라고. 근데 감정이 없잖아. 감정이 없는 이 괴물이라고, 이상한 괴물이라고. 근데 사람은 감정을 가지고 있잖아. 감정이 없는 괴물하고 감정이 있는 그 사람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 백전백패야. 백 번 다 싸우면은 백 번 진다 소리야, 사람이. 그럼 감정을 사람도 배제를 해야 된다고. 그 훈련을 해야 돼. 어떻게 내가 마음의 평화, 평정심을 유지하는가? 내가 마음을 어떻게 어, 냉철하게 어, 평온을 유지하는가? 이게 중요하다 소리야. 그, 그래서 아빠가 지금 저기 아빠가 또 다른 채널이 있다 그랬잖아. 은하수를 건너온 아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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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은하수를 건너온 아이 클릭해보라고. 아들 알겠나? 아, 그거 들어가면 아빠가 지금 아들하고 같이 맨날 올려놓는 거 있잖아.
그쵸.
어, 마음의 평화는 어디서 오는가? 어, 뭐, 그 사람 심리, 철학, 그, 뭐 사람 사이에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사람은 왜 사는가? 그 마음에 이런 거 평화 뭐 이런 거 내적 갈등 이런 거 계속 올리고 있잖아. 그 영상을 이렇게 가끔 가서 한 번씩 들어보라고. 아들도 같이 올린 거지만은 틈난 대로 한 번씩 이렇게 들어보면은 어 뭔가 이렇게 깨닫는 게 있다 소리야. 사람은 깨달아야 돼. 뭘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주식 공부 많이 해도 소용없어. 철학이 안 돼 있으면 못 가져와. 그 황금 연못에서 돈 못 퍼온다니까. 어, 내가 어, 철학을 확립하기 전까지는 내 돈이 아니야. 그 몇 푼 좀 벌어놔도, 요 상승 흐름 때 이렇게 벌어놔도 결국 다 이 대세 하락장 오면 다 그 토해내고 까먹고 시장 떠나게 돼 있다니까.
아빠가 생각할 때는 마음의 평정심, 그 마음의 평화를 어디, 어떻게 유지하는가. 이거는 시세판과 멀어져야 돼. 그 시세판을 자꾸 보지 말라고. 이게 주식 시세판. 이게 막 그냥 이거 보면은 사람이 마음에 동요가 일어나.
음,
그 욕심이 생기잖아. 그러면은 내 주식 사는 거는 가만히 있어. 그냥, 그냥 찔끔찔끔 올라가면 제자리 뛰기만 하고 있어. 근데 다른 종목이래 보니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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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날아가네. 그냥 급등주, 뭐 등락과대나 뭐 이런 데 이래 보면은 막, 막 그냥 올, 날아가고 올라가고 난리가 났어. 그러면 그 내 주식 그냥 팔고 또 글로 간다고. 왜 그런 현상이 생기느냐? 사람이 욕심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 그 주식 사면은 많이 올라가서 오늘 좀 벌 것 같거든. 그래서 갈아탄다고. 그래서 아빠가 늘 하는 얘기 있지. 아들도 잘 들으라고. 시세판하고 멀어져야 수익이 나. 시세판을 보지 말라고. 주문도 내지 말라고. 주문은 그럼 어떻게 낸다 그랬어? 예약 주문 내라 그랬잖아. 장 끝나고 여섯 시 넘으면은 그냥 어 컴퓨터로 내든 뭐 모바일 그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으로 내든 주문 낼 수 있어. 그 예약 주문을 걸어놓으면 한 달치를 예약 주문 걸어놓을 수도 있어. 그럼 시세판 내가 안 보잖아. 그럼 시장에 휘둘리질 않는다는 소리야. 그 흥분하질 않는다는 소리지. 장중에 주문을 내잖아. 그러면 되게 흥분이 돼. 막 그냥 마음이 조급해져 가지고 어, 금방 급등주에 나도 모르게 덜컥수가 나간다니까.
음,
사지 않아도 될 거로 그냥 덜컥 사고, 그러면 또 내려가면 물려버리고, 뭐 제때 손절매는 못하고 또 오다가도 못하고 또 물린다고.
그쵸.
그게 이 내 마음이 평정심, 내 마음의 평온을 고요한 상태를 유지하지 못해서 그래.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내적 고요함, 멘탈, 그 정신적인 그런 그게 돼 있으면은 시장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소리야. 그건 사람이 보면은 그 시세판을 컴퓨터나 이렇게 보면은 스마트폰을 자꾸 열어보면은 그냥 마음이 그냥 이상하게 그냥 그 조급하게 그걸 잡아야 오늘 사야 되겠다는 욕심이 생긴다니까. 견물생심이라는 말이 그래 있는 거야. 뭘 보면은 그걸 사야 욕심이 내가 직성이 풀리잖아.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시세판과 멀어져라 소리야. 시세판을 보지 마라. 주문을 아예 장중에는 내지 말라고. 장 끝나고 여섯 시 딱 끝나면은 그때 아, 밤에 여덟 시 내든 아홉 시 내든 그때 뭐 며칠치 한 달치 내든 그렇게 주문을 내놓고 그냥 기다리라고. 그러면 체결되면 다행이고, 체결 안 되면 또 그 다음 날을 기대, 어, 기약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정신 이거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미지 트레이닝. 낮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겠니 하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자꾸 하라고. 아, 내가 안 봐도 어? 내가 안 봐도 주문을 낼 수 있네. 수익을 낼 수 있네. 시세판하고 좀 대면대면하게 좀 멀어지라고. 개 고양이 사이처럼 되란 말이야. 소 닭 보듯, 개 소 보듯, 닭 소 보듯. 그 대면대면하면 그 대면대면이란 말이 참 좋은 말이야. 좀 덤덤해지라고. 주시장하고. 주시장이 뭐 딱 달라붙어가지고 그러니까 뭐가 벌겠어. 이번에 올림픽도 봐. 탁구 잘 치는 사람들은 수비형이든 공격형이든 좀 테이블에서 떨어져서 그 탁구 치는 거 봤잖아.
그쵸.
바짝 붙어치면은 못 친다고. 못 치는 사람들이 탁구 그렇게 쳐. 그래서 아빠가 늘 하고 싶은 얘기는 시세판과 멀어질 때 그때서 비로소 어, 내가 주식에 조금 눈이 트이는 거야. 그리고 그때부터 수익이 나. 시세판을 보지 말라고. 사놓고 그냥 좀 잊어버려. 어, 잊어버리면 수익이 나와 있어. 되게 초심자의 행운이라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이 대세 상승장 이렇게 되면 되게 벌어. 어, 이, 요때 이게 그게 중독이 돼버리는 사람들이 많아. 그럼 시세판을 꼭 봐야 주문내는 줄 알아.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 오래 못 가. 오래 투자하려면 시세판을 보지 말고 예약 주문을 활용하라고. 어, 아빠 생각에는 컴퓨터, 뭐 스마트폰 이런 것보다도 아빠는 전화로 예약해서 주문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 전화로. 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에이알에서. 그래서 주식 투자할 때 가능하면은 시세판을 보지 말고 마인드 컨트롤하고 적당한 거리를 두고, 아빠 늘 하는 그 어, 투자 법칙 있잖아. 텐 텐 텐 법칙.
그쵸.
그 다음에 chop chop chop.
네?
계좌 쪼개고 종목 쪼개고 기간 쪼개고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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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쪼갠다는 소리야.
아,
그 다음 잽 잽 잽. 권투에서 잽만 날리라고. 잽 잽 잽. 그냥 한 방에 케이오 시키라고 그냥 강펀치 날리라고 그러지 말라고. 그냥 잽만 견제만 하는 정도만 한 주식 한 주식 이렇게만 하라고. 그러면은 어 시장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고 언젠가는 기회가 온다 이거야. 그리고 그 시세 볼 시간에 산에 가든지 이렇게 숲에 이렇게 가라고. 그러면 걷기 명상도 되고 어, 그 이미지 트레이닝도 되는 거야. 내가 주식시장 안 보고도 어, 머릿속에 아 지, 지금 한창 열리고 있겠구나. 아 내가 어, 오늘 시세판을 안 보고도 하루를 버텼네. 아, 이런 마인드 컨트롤을 그, 그 훈련을 자꾸 쌓으면은 한 달 안 봐고도 내가 시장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알 수 있다 소리야.
음,
어, 그, 그런 훈련을 해야 돼. 시세판을 보면은 그거는 하수야. 수익이 못 나. 내기가 어렵다 소리야.
아들 알아듣겠나?
네.
응. 주식 투자해가지고 한 번에 빨리 부자 되려 그러지 말라고. 너무 욕심내면은 오히려 까먹어. 천천히 시장도 내일도 열리고 십 년 후에도 열리고 이십 년 후에도 열린다고. 오십 년 후에도 열려. 자본주의가 있는 한은. 자본주의 있으면 주식 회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사놓은 주식이 있다. 그럼 조급하게 안 팔아도 돼. 배당 좀 나오면 배당 그거로 만족하고. 뭐 시세 나중에 조금 언젠가는 한번 가면 또 크게 갈 때도 있어. 그럼 기다려주면 보답을 준다니까. 조급하게 하지 말라고. 조급하게 부자 되려고 하지 말고 멀리 길게 내다보라고. 주식 투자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그랬잖아. 응? 장거리 마라톤이라고. 그래서 멀리 길게 내다보고 어, 이렇게 투자하면 된다 이거야. 그리고 어, 아들도 우리가 올려놓은 거 있잖아. 은하수를 건너와이. 어, 거기 자꾸 들어가지고 그거 한 번씩 영상 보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라고. 그 시간에.
아,
어, 뭐 시세판 보면 본다고 올라가.
그쵸.
어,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느긋하게 덤덤하게 시장과 좀 거리를 두고 대면대면하게 대하라 이거지. 오래 멀리 아, 장기전으로 생각해야 돼. 아들 알아듣겠지?
네.
어, 이상 아들같이 오늘은 주식시장에서 어, 마음의 평정심 이걸 어떻게 유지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골, 개골.